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페페가 지난 육 일 바이낸스 상장 소식과 함께 최고점을 찍은 후 하락하며 현재 최고점 대비 약 오십 퍼센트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페페의 흐름은 페페 출시 직후 최저가에 매수한 홀더들이 큰 폭등으로 인해 수익 실현하며 나온 하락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영원히 상승하는 코인은 없고 사람 심리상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면 계속해서 수익 실현할 타이밍을 공부할 것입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흐름에 의해 발생한 하락이며 약 오십 퍼센트가량 하락하였으나 그래도 현재 아직도 시가총액 일조 원, 거래량도 하루 약 칠천사백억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페페코인에 대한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페페의 엄청난 성공으로 페페와 관련된 개구리 밈코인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으며 광기가 점점 더해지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코인마켓캡 검색창에 페페만 쳐도 수많은 페페 관련 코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상장이라는 역대급 호재를 발판 삼아 엄청난 폭등을 하였지만 역시나 호재는 관련 속보가 올라온 후 실행되는 즉시 소멸되는 것이라는 이야기가 딱 맞아 떨어지면서 바이낸스 상장 직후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또한 해외 거래소에만 연달아 상장되고 국내 거래소엔 아직 유입이 안 된 상황입니다. 해외 거래소에 대한 믿음이 없어 국내 상장을 기다리고 계신 투자자분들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제 영상에서 페페와 관련하여 국내 암호화폐 규제가 더욱 엄격해짐에 따라 페페의 국내 거래소 상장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지만 지금 국내 암호화폐 시장이 약간의 침체기를 걷고 있다고 보여지고 거래대금도 많지 않을 뿐더러 국내에 상장된 코인들 중 투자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킬 만한 이슈를 가지고 있는 코인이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처한 업비트와 빗썸에게 페페라는 존재는 어쩌면 가뭄의 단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을 다 뒤져봐도 페페만큼 이목이 집중된 코인이 없기 때문이죠. 어제 페페 영상을 업로드한 후 추가적인 분석과 생각을 해보았는데 바이낸스 상장이 이루어졌고 투자자들의 관심도 충분히 이끌어내어 증명이 된 코인이기에 업비트에서는 마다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래소가 매출을 올리는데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코인의 매수 매도에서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이목이 집중되는 코인을 찾아 상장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죠. 당장 언제 업비트에 상장될 것이다 라고 확신은 못하지만 개인적으로 닥사 내부에서 페페 상장과 관련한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조정의 흐름을 걷고 있는 페페가 재상승하기 전에 상장시키려고 할 것으로 보이고 업비트와 빗썸 그리고 국내 거래소들은 지금까지 해외에서 핫해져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을 마지막으로 상장시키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투자자들의 기대감과 바이낸스에 상장된 시점에서 업비트와 빗썸도 하지 않을 이유가 없으니까요. 추가로 나오는 속보와 관련 공시 등 하단 더보기란 링크 통해 입장해 주시면 무료 정보방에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